올림픽 금메달 4개를 획득한 국민 영웅이 국민을 속이는 사기꾼이 되어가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대한민국 위에 운동 꿈나무 육성을 하지 정책 꿈나무를 선택한 진종오 씨, 어쩌다 사기꾼이 되셨나요? 사격으로 세계에 휩쓸던 분이 국민에게 총질하는 내란 해충들 사이에서 총을 쏘긴 하는데 솜씨가 너무 후져요. 지난 9월 22일엔 사격 국가대표 감독이 경기용 실탄 2만 발 불법 유통한 걸 왜 정부는 숨기냐고 야부리를 털던데, 진종오 씨, 그런 거 하라고 경찰이 있는 거예요. 국민 안전을 위해서 어쩌고 불안감 조성하고 정부 공격하면 뭐 될 줄 알았나 봐요. 그리고 30일엔 사격연맹 부회장을 불교 태고동 인사로 바꿔 녹취 짜집기 후 종교인 3,000명 명단을 김민석 총리가 민주당 경선에 활용하려 했다고 딱히 신경 안 쓰이는 삽질을 하더라고요. 뭐 진실은 나오겠지만 그런다고 니들 내란당이 사이비 정신병자들 모아서 멧돼지 대통령 만든 것과 비교가 될까요? 비리덩이들이 말입니다. 관역 조준 실패. 정치판 들어 어깨 뽕 좀 채우고 싶어 어깨 뽕 좋아하는 한 뚜껑 줄 잡았다 끊어지고 뭐라도 해보려고 삽질은 하는데 땅속에 묻히는 상황 이상하죠? 그게 네 실력이니 정신 차리세요. 내란당 해충들과 같이 살처분 되기 싫으면 그냥 쥐죽은 듯 삽시다. 쪽팔리지 말고.